오늘은 구월 십구일 사십 일 은강시기도회 칠 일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은혜의 강물이 흐르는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잘 사셨습니다. 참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잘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최고입니다. 혹시나 이 기도회에 가족이 함께 한다고 하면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며 칭찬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최고입니다. 내가 최고다. 그렇게 서로 축복하시고 칭찬하시면서 오늘 기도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먼저 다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라는 찬양에 찬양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황성민 인천전도사님이 부르신 곳에서 우리를 예배자가 되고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먼저 찬양으로 우리를 함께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며 부르신 곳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간증은 김수자 권사님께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간증을 통하여 주님 영광 드러나고 주님께서 하신 일이 나타날 때에 하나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만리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다오구역 김수자 권사입니다. 장마와 태풍, 코로나로 다들 힘드시지요. 그럼에도 저는 너무 감사한 경험을 하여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티비에서 교회 대면 예배가 어렵게 되어 불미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지만 저는 위기가 기회이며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을 만나주시고 알파와 오메가이시며 처음과 나중 되시는 능력이 있으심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주일 예배도 갈 수 없어 유튜브로 드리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대면 예배와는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저는 집이 인천이어서 그동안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것은 꿈도 못 꾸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 영상으로 새벽 기도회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로 모자라던 주일 예배의 아쉬움을 매일 예배로 보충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듣고 시편을 쓰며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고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또한 목사님의 말씀은 날마다 꼭 저에게 힘든 상황이나 의문에 맞는 말씀이라서 목사님이 내 생활을 보고 말씀을 준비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순종, 믿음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까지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 깨닫게 되며 부끄러움을 느끼고 한 땀 한 땀 구체적으로 회개하게 되는 큰 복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면 나의 죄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지고 작게 보였던 죄도 눈덩이처럼 커 보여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두 번째로 그 은혜로 감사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왕이시고 어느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능력의 주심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목사님의 말씀이 기다려지고 하루 중 제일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감동받고 목사님 기도 때마다 눈물이 앞을 가려 주기도문을 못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세 번째로 승리의 비결을 날마다 한 걸음씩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는 길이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광야에서 날마다 필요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필요한 만큼을 채워주시며 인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겸손하지 못하며 불평이 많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로 인해 딸과 함께 말씀을 들어 예배를 드리며 나눌 수 있어서 더 은혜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의 상황을 보면 마지막 때는 이보다 더 힘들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 하나님께서 연습을 시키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단한 반석에 세워주시고 우리를 시련과 고난으로부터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힘든 일이 많을수록 더욱 하나님을 믿고 더욱 열심히 기도하기로 결심하게 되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래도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결되어서 자유롭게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서없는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년 성도와 한국 성도들과 함께 모여 예배 드리며 믿지 않는 자들의 칭찬을 받으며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심을 믿으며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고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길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는 인자하시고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그리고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십칠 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의 참회 시로 유명하지요. 다윗이 죄를 짓고 그 죄를 깨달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했던, 참으로 회개했던 참회 시 중에 대표인 시가 시편 오십일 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지금 내내 기도회 때마다 말씀은 회개에 대한 말씀으로 지금 계속 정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은혜의 강물이 계속 흘러오려고 할 것이면 그 은혜의 강물을 가로막고 있는 뚝을 제거해야 되죠.
그게 바로 죄입니다. 그러기에 이번 주 내내 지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라고, 우리의 죄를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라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라고, 그래서 은혜의 강물이 흘러나오는, 흐르기에 부족함이 없게 달라고 계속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다윗이 회개할 때에 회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말하고 있는데, 회개는 죄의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죄의 용서를 구하는 거. 내가 죄인 등을 인정하고 나에게 죄가, 악이, 죄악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죄를 용서해 주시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참된 회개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마치 잘못 쓴 글씨를 지우개로 지우는 것처럼 내 모든 죄악을 하나님이 지워주시라고 그렇게 용서를 구하고 있지요. 나의 죄악을 맑게 씻겨주시라고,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시라고, 나의 죄를 씻어주시라고, 이와 같이 계속적인 죄의 용서를 구하는 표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참된 회개는 죄를 용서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회개한다고 할지라도 그 죄를 사하시는 죄사함의 근거가 있습니다. 그건 십자가입니다. 칠 절 말씀 보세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이 우슬초라는 이 식물은 마치 스펀지와 같은 식물입니다. 수세미와 같은 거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 때에 하나님 앞에 죄 용서 받을 때 양을 잡아요. 그 피를 우슬초로 찍어요. 우슬초에 적셔요. 그 성소에 갖다 뿌립니다. 그리고 그걸 꾹 짜면 피가 나와요. 피를 뿌리는 거죠. 이 우슬초는 먼 미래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실 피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받을 수 있는 근거는 뭐냐? 오늘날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시고 핏값을 흘리신, 죄값을 치르기 위해 핏값을 흘리신 그 십자가의 피, 보혈의 권세, 보혈의 능력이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 죄사함 받는 근거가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보혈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의 죄를 인정하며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근거로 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불신자가 회개하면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신자가 회개하면 회복이 됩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우리가 죄를 인정하고 죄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키세요.
신자가 죄를 지으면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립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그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려요. 근데 신자가 회개하면 다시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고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난 뒤에 자원하는 마음이 생겨요. 자원해서 예배하고 자원해서 봉사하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전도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원하는 심령도 회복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참된 회복을 경험하려고 할 것이면 우리가 회개할 때 상한 심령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바로 상한 심령인 것을 십칠 절 말씀이 증거하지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통회하는 마음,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가지고 절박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한 심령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의 기쁨 즐거움을 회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합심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인정합니다. 죄의 용서를 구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권세와 능력으로 자백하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고 자원하는 심령이 회복되게 하셔서 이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예배도 하고 찬송도 하고 감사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애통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간절하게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가 황폐하게 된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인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강물이 흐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흘러들어온 것을 가로막고 있는 우리의 죄악 때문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회개할 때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구원의 즐거움이, 구원의 기쁨이, 자원하는 마음이 회복되게 해주심으로 예배가 회복되고 감사가 회복되고 찬송이 회복되고 전도가 회복되고 선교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서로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오현숙 권사님과 윤혜영 집사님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현숙 권사님 허리 통증이 심한 가운데 있습니다. 연로한 가운데 계신데 수술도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통증이 심합니다. 이 시간에 오현숙 권사님 허리 통증 다 씻은 듯 가신 듯 다 사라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신유의 은혜와 신유의 능력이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윤혜영 집사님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친정어머님 되시는 이정옥 집사님 무릎 인공관절 수술 그리고 통증 가시고 빠르게 회복되도록 하나님 앞에 같이 내가 아픈 것처럼 그 아픔을 함께 느끼면서 그 아픔을 그 고통을 짊어지고 같이 우리가 서로 위하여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좋으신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서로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누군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연숙 권사님 허리 통증이 심한 가운데 있습니다. 연세가 많으셔서 수술도 하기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공간을 초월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권사님에게 역사해 주심으로 그 병을 고쳐 주옵소서. 연약함을 강건케 해 주옵소서. 그 통증이 씻은 듯 가신 듯 사라지게 하시고 평안케 해 주옵소서. 권사님 평생 동안 몸과 마음과 영혼을 건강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윤혜영 집사님 친정어머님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정욱 집사님 무릎 인공관절 수술로 말미암아 힘든 가운데 있사오니 통증이 깨끗이 사라지게 하시고 빠르게 회복되게 하셔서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신유의 능력과 신유의 은혜와 신유의 기적으로 역사해 주시옵시고 오늘 이 기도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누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병고침 받게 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그 몸을 산제물로 드려 영적 예배 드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기도 중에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붙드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도 한 번 더 회개하시면서 또 여러분 간구의 제목이 있다고 하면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 주기도문으로 오늘 기도회를 마치시고 좋은 밤 되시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오늘 저녁 기도한 모든 죄 기도 들으시고 자백한 모든 기도 주께서 열납하신 줄 믿사오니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흐르는 것을 가로막지 못하도록 우리의 죄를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조금 더 깊이 기도하시다가 오늘 또 여러분 주기도문으로 기도 마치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